BTV 셀프 가이드. 고객님이 시청했던 VOD 이력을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먼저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눌러 홈 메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홈 메뉴 창에서 My, 나의 보관함으로 이동합니다. 그럼 최근 시청 VOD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내가 찜한 VOD, 나의 소장용 VOD, 구매 내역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최근 시청 VOD를 선택하면 목록에서 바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BTV를 만나보세요.